자, 네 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시청자 질문이고, 오랜만에 VS네. 오랜만에 VS. 예전에 한번 하고, 예전에 몇 번 했었지. 하고 나서 그 이후로 안 했었죠. 몸을 갈아넣는 생산직 대 양심을 갈아넣는 영업직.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데 여러분은 어떤 것을 선택할 것이냐. 네, 자몽님 오세요. 그럼 몸을 갈아넣는 생산직의 기준이 뭘까요? 네. 자, 예전에 한번 했었거든요. 이 컨텐츠. 오랜만에 하네요. 일단 노동 강도가 중상 이상, 극상까지는 그렇고, 자, 2조 2교대, 자동차 부품, 네. 토요일 근무, 요거 양심을 갈아 넣는 생산직, 양심을 갈아 넣는 영업직. 영업직은 일단 매일 술자리 2차까지, 개인 시간 전혀 없음, 주말에도 고객들 미팅, 그리고 고객들 갑질에도 참아야 함, 문전박대 당할 수 있음. 2주 2교대는 그렇고 3주 2교대 합시다. 3주 2교대. PCB 공장. 원래 생산직이 몸을 갈아 넣는 거니까. 이렇게. 그럼 여러분들은 어떤 걸 선택할 것이냐? 네. 여러분들은 어느 쪽을 선택하겠습니까? 몸을 갈아 넣는 생산직이냐? 양심을 갈아 넣는 영업직이냐? 일단 둘 다 가기 싫네요. <laughs> 가기 싫은데, 근데 이 둘 중에 하나를 무조건 선택을 해야 돼요. 영업하시는 분들 그거 많이 하지. 보통 나랑 경쟁사가 있으면, 아, 저기 제품 쓰지 마라. 저기 물건 안 좋다. 근데 그런 얘기 많이 하지 않나? 영업하는 사람들이 보면. 영업하는 사람들이 보면 뭐 페어플레이 같은 거 없잖아요. 어떻게든 자기네 거 파야 되니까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잖아요.
뭐 그렇기 때문에 우리 물건만 어떻게 팔고 취급할 수 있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게 영업이잖아. 예. 아, 문전박당하면 정말 기분 나쁠 수 있어요. 근데 영업이면 각오해야 돼요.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영업하시는 분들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일반 사람들이. 예. 영업이라는 게 가장 중요한 업무가 새로운 고객사를 뚫 건 아니면 다른 고객사를 우리 고객사로 영입을 해야 되잖아요. 예. 근데 일반적으로 문전박대는 각오해야 됩니다, 영업이라는 게. 뭐 쌍욕도 그렇고 아니 쫓겨나는 것도 각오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제일 많이 이런 일 당하는 게 보험이나 뭐 정수기 판매 같은 거 있죠. 예, 많이 당합니다. <laughs> 많이 당해요. 뭐 아니면 카드사. 예, 예전에 그 신용카드 발급 같은 거 있죠. 그 영업 많이 뛰었단 말이야. 그거 하면 약간 인간에게 포기해야 돼요. <laughs> 인간에게 포기해야 됩니다. 예. 왜냐하면 신용카드 이미지 별로 안 좋잖아. 신용카드 영업하는 정말 이미지 안 좋거든요. 뭐 다른 영업도 마찬가지겠지만 옛날에 그 아주머니들이 지금은 아니죠. 옛날에 막 카드 같은 거 발급해주면 돈 받았어요. 알고 계십니까? 어머니들이 보통 이제 지금은 없어요. 지금은 없는데 옛날에는 신용카드 발급 조건이 좀 관대했을 때, 예, 그때는 이제 카드 하나 발급하면 자기들이 얼마씩 돈을 받아요. 예. 그래서 그걸로 돈 많이 받았어. 근데 그게 이제 보통 아는 사람한테 하지 모르는 사람한테 하면 물벼락도 맞을 수 있고 아니면 그냥 몸으로 이렇게 밀쳐가지고 쫓겨날 수도 있어요. 예. 보통 영업이라는 게 그걸 각오해야 됩니다. 영업이 보통 크게 나누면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새로운 영업을 뚫는 것, 두 번째는 기존에 영업하는 것을 관리해야 되는 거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영업이 크게 두 가지죠. 요거 하나 더 추가시키자면 남의 영업장에 들어가서 그 영업장 우리 걸로 만들고 뺏어버리는 거. 세 개. 예. 영업하시는 분들이 갑질을 다 당합니다. 갑질을 다 당해. 영업은 절대 갑이 아닙니다. 을입니다. 을. 예. 고객사한테 무조건 수그리고 시킨 대로 다 해야 됩니다. 예. 특히 뭐 그라지님은 그럴 일 없겠지만 병원 같은 데 가면 제약회사 이제 영업하시는 분들한테 잡일까지 시킨 사람도 있습니다. 예. 갑질 정말 심합니다. 특히 제약회사 같은 경우 영업직 가시는 분들 보면 그 자기 일이 아님에도 막 다 해줍니다. 뭐. 예. 다 해줘요.
예를 들어 그런 것도 있어. 내가 들은 얘기인데, 그러지만 그러시겠지만, 뭐 병원에 영업하잖아. 그러면 자기 자녀들 잠깐 좀 학교 앞에까지 태워주고 오라고. 예. 심부름도 갔다 오고, 뭐 자기 아들이 학원 도착하면 좀 집에다가 좀 데리고 오라고. 막 그런 거 시킵니다. 진짜로. 사실 이건 일하고 상관없는 거잖아. 근데 그런 거 시킨다니까. 근데 영업을 유지하려면 해야 되는 거야. 우리 제품을 계속 쓰게 만들려면. 이런 게 정말 힘들어. 이런 게. 순수한 내 일이 아닌데 고객사에서 갑질이잖아요. 갑질인데 우리 물건이 계속 쓰게 하려면 어쩔 수 없잖아 이게. 그렇다고 너무 심하다고 신고하면 우리 물건 안 쓸 거 아니야. 그러면 회사에서 날 가만 놔두겠어요? 가만 놔두지 않잖아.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제 고객사의 어떤 월권행위, 갑질들, 근무하고 상관없는 것들 막 이런 거 이것저것 말 시켜도 아, 네 알겠습니다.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예스맨이 될 수밖에 없는 거야. 아마 그런 거 인하면서 좀 회의감을 많이 느끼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생산직도 힘들지만 근데 보통은 제가 봤을 때 둘 중에 하나 선택하라고 하면 전 전자가 낫다고 생각해요. 영업직보다. 예. 그러니까 생산직, 영업직이 오히려 건강이 더 나빠질 수 있어. 생산직보다. 여기 이게 있잖아. 술자리. 예. 영업하시는 분들 그냥 술하고 맥주 마시는 게 아니라 주점 가가지고 도수 센 거 마신단 말이에요. 알코올 많이 들어간 거. 이 술자리라는 게 여러분 그냥 밥 먹으면 술 먹는 뭐 그런 거 고깃집 얘기할 것 같아요? 그런 게 아니야. 주점이야, 주점. 예. 그 영업에서 술자리는 주점 아닙니까? 주점. 아니면 고급 음식점이거나. 예. 그래서 보면 영업하시는 분들이 항상 모닝케어랑 그 여명 808 있죠. 예, 그걸 많이 마십니다. 매일 마셔요, 매일. 근데 그것도 이제 매일 마시니까 효과가 없는 거야. 예. 매일 마시니까, 이 보면 그런 거예요. 뭐냐면, 보통 영업하시는 분들이 카드를 줘요. 회사에서. 카드. 그러니까 왜 어떤, 그러니까 막 써라고 카드를 주는 게 아니라 업무 쪽으로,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차의 기름값이나 보통 영업하시보다 차하고 카드를 줍니다. 막 쓰라고 주는 게 아니라 기름값하고 그리고 이제 고객사의 어떤 뭐 술자리나 로비 같은 거 할 때 쓰라고 줍니다. 한도 정해가지고. 예. 보통 이게 카드 가지고 와가지고 이제 고객사 계산하는 게 아니라 영업사에서 계산을 해요. 예. 혹시나 뭐 고객사에서 막 마음이 바뀌거나 좀 우리한테 좀 못 믿어올 때 있잖아. 그럴 때마다 로비를 하는 거예요. 로비를. 주점 같은 데 많이 가면 주점 같은 데. 왜? 노래방 같은 데 있잖아요. 유흥도 많이 하고 그렇습니다. 아직까지 이게 먹힙니다. <laughs> 이 세계에서. 예, 먹히니까 이런 것도 해야 되는 거. 건설 같은 게 심하잖아요. 이거 건설도 영업 같은 거 보면. 이 술자리 굉장히 심하거든요. 아직 우리나라에서 이게 없어지지 않는 거예요, 이게. 사실 고객들 갑질도 힘들지만 이것 때문에 그만두는 사람도 많아요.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못해요. 술 앞에 장사 없잖아요, 여러분. 술 앞에. 그리고 매일 술 2차까지 마치니까 집에 가면 잠도 얼마 못 자고 나오잖아요. 그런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 2차까지 가면 집에 들어가 자는 게 아니라 저기 뭐 찜질방이나, 예, 뭐 찜질방이나 아니면 이제 어디 모텔 같은 데 자고 나온 사람도 있습니다. 예. 집에 못 들어가는 거야. 영업하시는 분들이 개인 생활이 없어. 그냥 개인 생활이 없는 게 뭐 집에 못, 그, 뭐야, 그 늦게 맞춰서 그런 게 아니라 아예 그냥 집에 들어가지 못할 정도야. 너무 늦게 마치고 하다 보니까 집에 가면 또 이제 마누라하고 또 싸우고 하니까 아예 집에 안 들어가는 거야. 예. 아니면 차 안에서 자는 경우도 있고. 회사에서 자시는 분들 많아요. 영업하는 사람들, 오래 한 사람들은. 예. 영혼을 파는 거, 영혼을 파는 거. 차라리 난 이제 뭐 하라고 하면 전 생산직을 할 것 같아요. 생산직을. 예. 양심을 갈아 넣게 되면 그냥 뭐 나중에 가서 엄청 힘들어질 것 같아. 물론 생산직도 이제 안 좋은데 이 술이 더 안 좋아 이게. 예. 양주 매일 마셔봐. 이거 도수 높은 거. 예. 매일 마셔봐. 영업하시는 분들이 밥다운 밥을 먹는 게 아니라 맨날 술이나 뭐 어떤 그런 기름기 있는 거 있죠. 그런 거 많이 먹다 보니까 건강관리 같은 거 소홀하지. 예, 굉장히 소홀하죠. 영업 오래 하신 분들이 건강이 다 안 좋아요. 물론 저 생산직도 안 좋겠지만 오히려 이게 더 안 좋아. 장기적으로 보면.
예, 특히 간이 안 좋아요. 간이. 예, 간이 풀려야 되는데 풀릴 데가 없잖아. 맨날 마시니까. 맨날 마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영업 같은 데 사람 뽑으면 뭐 물어본지 아십니까? 면접 볼 때? 자네 술 좀 먹을 줄 아나? 자네 폭탄주 같은 것 좀 만들 줄 아나? 잘 마나? 이런 거 물어봐요, 진짜로. 주량이 어떻게 되냐? 이거 물어본다니까요. 영업 같은 거 이제 면접 가면. 근데 그런 경우가 없어. 영업 중에 술이 없는 경우가 없어. 스케일이 큰 곳일수록 술이 없는 경우가 없어요. 왜냐하면 술이 없으면 그 사람을 구걸어 살 말을 못해. 말로써 하는 것도 한계가 있어. 예. 특히 대기업일수록 이게 더 심해. 술 같은 게. 예. 술로 이렇게 사람을 구걸어 살 만한 게 더 심해요. 우리 술 마셨을 때 계약을 이끌어내는 경우도 많아요. 술 마셨을 때. 정신 해롱해롱 거릴 때. 일부러 계약서 들고 와가지고 그때 그냥 그 자리에 서명하는 경우 많아요. 술 마시기 전에는 안 하겠다 하다가 술 마시고 나서 이제 좀 취기가 오르고 판단력이 흐려지니까, 아, 사장님, 저희랑 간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여기 서명할 수 있겠네요? 아, 잠깐만요? 하면서 서류 딱 건네면서, 아, 여기 있습니다. 아유, 아, 이제라도 마음 돌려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유, 저 펜 여기 있으니까 여기 성함 적으시고. 아, 진짜 이런 경우 있다니까. 그러니까 원래 안 하려고 했다가 술 마시고 마음 바뀌어가지고 이 계약권 따내는 거 굉장히 많아요. 예. 굉장히 많다니까. 그런 경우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런 경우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 맨정신으로 하는 영업도 있겠지만, 맨정신으로 안 될 때는 저렇게 <laughs> 알코올이 힘을 빌려가지고 영업도 있는 거야. 그 양심을 갈아 넣는다는 거는 이 술까지 포함되는 거야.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양심을 갈아 넣는 게 저런 거야. 내 몸을 팔아가면서까지. 예. 그리고 영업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 병원 원장님의 의사분들 차 번호까지 외웁니다.
예. 보통 있잖아요. 영업 잘 하시는 분들, 특히 제약 영업 하시는 분들 보면 어떠냐면 자녀들이 몇 학년인지, 어느 학교 다니는지, 와이프가 어떤 사람인지, 어느 대학교 나왔는지까지 다 압니다. 뭐 족보처럼. 그냥 단순히 가가지고 해달라 하면 해주겠습니까? 나 말고도 경쟁한 사람이 많은데, 오겠다는 사람이 많은데. 우리 영업할 때 이렇게 해야 돼요. 아유, 의사 선생님, 자녀분이 이번에 고등학교 저기 들어갔다고 하는데, 아, 저 공부 잘하는 학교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약간 친근하게, 예, 친근하게. 아, 저도 요 고등학교 알죠? 요 좋은 고등학교죠. 아, 역시 좋은 부모님 밑에서 이제 좋은 자녀분이 탄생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약간 좀, 예, 그냥 해달라 하면 안 해주거든. 안 해줘요. 누가 해줍니까? 영업을 그냥. 안 그래요? 영업 잘하시는 특징이 주변 배경 지식을 많이 알고 있단 말이야. 이 사람이 어떤, 아이고, 일하느라 많이 힘드시죠? 아, 역시 사람 상대하는 직업, 아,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하면서 약간 좀, 그 사람이 좀, 기분을 이렇게 좀 들었다 놨다 해줘 알아야 돼. 예. 그리고 그분이 어떤 아킬레스건도 좀 알고 있어야 되고, 그분이 어떤 상황인지도 알고 있어야 돼요. 예. 관계를 좀 긴밀하게 해줘야 됩니다. 아무 친관계도 없는데 그렇게 덥석 계약을 해준다고, 거래를 따낸다고. 그런 거 없습니다. 그렇게 영혼을 파는 양심을 갈아 넣는 거예요. 내가 별로 저 사람과 친하고 싶지 않더라도, 아는 게 없더라도 어떻게든 아는 걸 만들어내야 돼. 뭐 예를 들어서 그런 경우 있잖아. 찾아보니까, 고등학교 나랑 같은 고등학교네 하면서, 저기에 저 산 언저리는 고등학교 나와서 저 선배님이시네. 뭐 이런 식으로. 어떻게든 교집합 할 수 있고 어떻게든 연관 지을 수 있는 게 있으면 다 연관 지어야 돼. 한국 사회는 이게 먹히잖아, 아직까지. 많이 먹히거든요. 예. 어떻게 교집합을 형성한다거나 하는 거야, 이게. 예. 근데 이 영업이라는 게 1,000만 원 벌잖아. 근데 1,000만 원이 한 달 내도록, 그러니까 1년 내도록 1,000만 원 버는 게 아니에요. 1,000만 원 벌었으면 다음에 200만 원 벌 수도 있고 150만 원 벌 수도 있어요. 영업이라는 게 단점이 그거야. 잘 벌 땐 잘 벌지 못 벌 때는 정말 못 벌어요. 영업은 말 그대로 성과빨로 돈을 받기 때문에 영업은 기본이 굉장히 작아요. 작은 대신에 이제 그 성과를 많이 올려서 그 성과로 돈을 받는 거야. 성과 올리기 쉽습니까? 1년 360 무조건 다 성과 올릴 수 있어요. 그렇게 못 하거든.
왜냐하면 이게 영업이라는 게 뺏고 뺏기고 뺏고 뺏기고 이 무한 반복이지 않습니까? 그럼 내가 누군 걸 뺏었어. 그럼 나도 언젠간 뺏기게 되는 거야. 나보다 더 영업 잘하는 사람한테. 예. 영업 못하면 피말라 가는 거예요, 진짜. 원래 1,000만 원 받다가 집에 1,000만 원 주다가 한 200도 못 줘봐요. 그러면 집에서 뭐라 생각하겠어. 그리고 여자분들은 영업 별로 안 좋아하는 게, 여자분들 특히 결혼한 이제 와이프분들은요, 사실 300억 꾸준하게 돈 나오는 게 낫지 1,000만 원 벌었다가 150만 원 벌었다가 이게 더 싫어해. 이거 결혼하신 분들한테 물어보세요. 여자분들은 보통 결혼했으면 남편이 꼬박꼬박 한 300씩 꾸준하게 가져다 주는 게 좋지, 어떨 땐 1,000만 원 줬다가 어떨 땐 150만 원 줬다가 어떨 땐 120만 원 줬다. 그러면 솔직히 말해봐, 돈을 꼬불쳤지. 어떻게 월급이 이렇게 나와? 이래가지고 어떻게 생활이 가능해? 이렇게 얘기한다니까요. 그래서 공무원을 좋아하는 거야, 공무원은. 공무원은 월급이 따박따박 나오잖아. 그리고 집에도 못 들어가잖아. 집에도 매일 못 들어가고 맨날 술 마시고 술 냄새 풀풀 풍기고. 이 사람이 밖에서 영업하면서 얼마나 양심을 갈아 넣었는지 얼마나 힘든지 모르잖아요. 보통 여자분들은 모르잖아. 근데 맨날 늦게 돌아가 술 냄새 풀풀 풍기고 해봐요. 그러면 그 좋아할 와이프분들이 없습니다. 예. 밖에서 도대체 뭐라고 오길래 맨날 술 마시고 오냐고. 술 안 마시고 오면 안 되냐 하면 그럼 짜증 낼 거 아니야. <laughs> 이게 사랑과 전쟁에서 다 자주 나와. 사랑과 전쟁 같은 데서 보면 와이프가 막 시계 보면서, 뻐꾸기 시계 보면서 새벽 1시 돼도 안 와요. 그냥 새벽 3시 돼가지고 누가 데리고 오는 거야. 아, 사장님 너무 취하신 것 같아 보면서 데리고 오면 와이프는 이미 뿔나 있고. 아니 자기 이렇게 결혼 생활 계속 이렇게 영위할 거야? 언제까지 이렇게 살 거야? 난 뭐야 도대체? 얘기하면 아유 그만두자 그만둬. 자기는 내가 밖에 나가서 얼마나 남들한테 굽신거리고 영혼을 팔아가면서 돈을 버는지 모르지. 밖에서 나보다 나이 어린 사람한테 얼마나 무릎이 싹싹 응? 싹싹 나오도록 빌고 굽신거리고 그렇게 돈 버는지 모르지 이렇게 얘기하면 그걸로 싸운다니까. 그래서 이제 대화 안 통하면 에휴 간두자 관둬 내가 누구랑 얘기하냐 하면서 막 방에 문을 쾅 닫고 들어가잖아. 그러면 이제 갈등 시작되고 자고 일어났는데 이제 밥 안 챙겨주고 여보다 밥 어디 있어 하면 그냥 빵이나 먹고 가 하면서 아휴 기대한 내가 바보지 하면서 또 가잖아. 이런 가정 많아요, 여러분. 영업하시는 분들 중에 많다니까 이게. 그러니까 여자분들이 이해를 잘 못하지 이게 영업이라는 게. 여자분들 중에 또 영업 잘하는 영업왕 중에 여자분들 보험 말고는 없잖아 솔직하게. 예. 그리고 이렇게 술 2차까지 마시는 여자분들이, 그러니까 여자분들이 영업하고 남자분들이 영업하고 좀 다른 게 뭐냐 하면 여자분들 영업은 보통 보험에만 한정돼 있어. 그렇지 않나요? 보험에만 한정돼 있는데 남자분들은 뭐 영업의 전방위로 다 나와 있잖아요. 그리고 보험 영업은 보통 인맥 영업이에요. 인맥. 능력 영업이 아니라 보험은 보통 보면 아는 사람 빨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로비를 할 필요가 없어요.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근데 일반 남자분들이 하는 건 아는 사람끼리 하는 것도 있지만 대부분 새로운 곳을 뚫는 곳이야. 뚫거나 빼앗는 것이에요. 예. 그리고 보통 낮에 하는 것보다 밤에 하는 것들이 많아요. 예. 남자들이 하는 영업하고 여자들이 하는 영업이 달라. 그리고 여자분들은 남자 늦게까지 술 마시고 저렇게 이제 남들한테 구신거린다는 것 자체를 이해를 못하는 거야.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 애초에 가는 분야가 다르다 보니까 남자들 하는 영업하고 여자들이 하는 영업이 너무나 다르다 보니까. 예. 그래서 여자분들은 보통 이렇게 얘기하지. 왜 늦게까지 그래 술 마시고 왜 본인 일도 아닌데 왜 늦게까지 남아서 하냐고 이렇게 얘기하잖아. 근데 그렇게 안 하면 안 해주잖아. 안 그래요? 더 전쟁이죠. 생산직은 어떻게 보면 전쟁이 아니야. 생산직은 전쟁이 아니죠. 어떻게 평화롭죠. 왜냐? 내가 만드는 것만 문제 없으면 공장 라인 잘 돌아가잖아. 생산직 어떻게 보면 평화로운 일이야. 평화로운 일. 내가 라인에서 뭐 불량 안 나고 클레임 안 걸리면 이것만큼 평화로운 일이 없어요. 내 라인에서 뭐 불량 같은 거 안 나고 뭐 이물질 같은 거 안 나오면 그냥 쭉 가는 거잖아. 대신에 이제 단순 반복적인 일을 쭉 가니까 그게 힘든 거지. 예. 사실 평화로운 거 따지면 생산직이 끝판왕입니다. 변화가 없잖아. 사실 생산직은 전쟁이라 말할 수 없어요. 영업은 진짜 전쟁이지. 뺏고 뺏기고 먹고 먹히고. 예. 오늘 내가 얻었다고 해서 내일 또 얻을 수 없는, 예. 그런 거죠.
그리고 오만 갑질과 오만 욕설과 여러 가지 핀잔을 들어가면서까지 해야 되는 거. 예. 그렇죠. 왜냐, 항상 새로운 사람 만나고 새로운 걸 가지고 일을 하다 보니까 사람끼리 대하는 게 주잖아. 영업은 대면이잖아. 대면. 비대면이 아니라 대면을 하면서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변수도 많고 어떤 상황이 올지 모른다는 거죠. 예. 어제까지 하겠다고 한 사람이 갑자기 내려와가지고 좀 못하겠다 얘기하는 것도 있고. 예. 아무튼 제가 봤을 때는 생산직보다는 영업직이 더 힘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그렇다고 해서 생산직이 절대 안 힘들다, 그건 절대 아니고요. 생산직도 힘든데 영업하신 분들이 좀 보통 인간이기를 포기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laughs> 인간의 삶을 포기하신 분들이. 예. 그래서 둘 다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 하나 꼽자면 영업직. 자, 이상으로 네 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